5개 하면 돼.
힘이 중하신 것 같아요.
네? 바로 하고 다시. 세졌던 게 세졌던 분위기 유지 힘주세요. 벌써 느꼈어 본인. <laughs> 어? 본인은 느꼈어. 어떻게 힘주세요? 도대체 왜 한 거야? 스쿼트 왜 한 거야? 와일드를 왜 한 거야? 그렇죠? 다시 일자 스쿼트를 해보세요. 그대로 다시 연결. 빠지면서 뒤쪽에 낮아질 수 있는 만큼만 다운. 팔 올리지 말고 그냥 팔 내리고. 네, 천천히 하나, 거기까지만요. 다시 좀 더 빠져서 후 유지 하나, 버티세요. 둘. 네, 무릎을 피면서 천천히 힙 돌아오세요. 잡아주고 다시 마시고 무릎 피면서 마시고 후 유지 하나, 둘. 똑같이 몇 개 안 했어요? 유지. 땅땅이 걸리지 않잖아요. 그렇죠? 뭐를 위해?